로마서 이 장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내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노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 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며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라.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라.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곧 나의 복음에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유대인이라 불리는 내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하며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율법이 있는 지식과 그 진리의 모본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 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네가 내 자신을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네가 도둑질하느냐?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네가 간음하느냐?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네가 신전 물건을 도둑질하느냐?
율법을 자랑하는 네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네가 율법을 행하면 할례가 유익하나 만일 율법을 범하면 네 할례는 무할례가 되느니라. 그런즉 무할례자가 율법의 규례를 지키면 그 무할례를 할례와 같이 여길 것이 아니냐. 또한 본래 무할례자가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 율법 조문과 할례를 가지고 율법을 범하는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겠느냐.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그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아멘. 예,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기도로 하루를 열어가시는 모든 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하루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로마서 이 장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어, 로마, 이틀 전에 로마서를 들어가면서 그 로마서가 쓰여진 배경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로마 교회는 유대인, 그, 유대 그리스도인들과 이방 그리스도인들이 함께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공동체였었는데, 어, 유대인 추방 명령으로 인해서 유대인들이 한 오 년간 추방됐다가 다시 돌아오면서 그들이 유대인의 그 정결법 그리고 할례를 이제 이방 그리스도인들에게 해야 된다라는 그런 주장을 하면서 교회 안에 큰 분란이 일어났고, 그로 인해서 바울이 로마서를 썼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이 장에서는 바울이 로마 교회의 그 유대인들을 향해서 그들이 그릇하고 있는 모습들을 지적하면서 율법을 아는 자들로서 먼저 바른 행실을 행하고 또 그 말씀에 따라 이야기하고 그 이방인들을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 따라 행해야 함을 분명히 선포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또 할례를 행했다고 해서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의 할례를 받아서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모습을 나타내야 됨을 말씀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노블리스 오블리주라는 프랑스 단어가 떠올랐습니다. 귀족은 의무를 갖는다라는 뜻으로 높은 신분에 있는 사람일수록 그만큼 책임이 있다라는 것이죠. 로마서가 쓰여진 당시 유대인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그 자부심이 대단했습니다. 뭐 예전에도 그랬고 또 지금도 그런 모습이지만 그 당시 유대인으로서 그 자신들이 지키는 코셔법이라든가 또 할례를 계속해서 행하는 그런 모습들을 통해서 자신들이 선민, 선민 백성이라는 것, 하나님이 선택된 백성이라는 그 선민 사상이 대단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자신들이 그렇게 열심히 그 율법을 지키고 또 할례를 행하면서 살아가고 있는데 같은 그 공동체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이방인들은 그런 코셔를 지킨다든가 할례를 행하는 모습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자신들이 봤을 때는 어떻게 보면은 그 사람들은 탕자처럼 보여졌을 겁니다. 자신들은 그 율법을 지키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이방인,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은 전혀 그런 모습이 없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방금 전에 이야기했듯이 하나님 그 높은 신분일수록 더 큰 책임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선민으로 선택돼서 하나님의 율법을 받고 그 율법을 따라서 생활했던 그 유대인들, 그만큼 하나님으로부터 큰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그만큼 큰 책임과 의무가 따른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으로부터 그렇게 큰 축복을 받았다면은 그 바, 바른 믿음의 길을 보이는 것이 그들의 의무이고 또 그들이 행해야 될 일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그 율법을 지키는 것이 자기 스스로의 의가 되고 자랑이 되어서 이방 그리스도인들을 정죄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현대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은 어떨까요? 사실 로마 교회 같이 특수한 상황은 아니지만은 그 당시 유대 그리스도인들의 모습과 비슷한 모습을 보이는 우리 현대 그리스도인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먼저 믿었다고 해서 나중에 믿는 사람들에 대해서 좀 무시하는 경향들이 있고, 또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또 만나지 못하는 그 비기독교인들에 대해서 어, 죄인 취급하는 경우들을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나는 말씀대로 사는데 왜 저들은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가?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경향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참으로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문제는 뭐 저도 사실 이 문제에 대해서 완전히 자유롭다라고 할 수가 없다, 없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 때로는 사람들을 판단하게 되고 또 말씀으로 제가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그 말씀을 좀 더 알고 또 그것에 대해서 실천하려고 하지만 그렇게 하지 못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왜 저 사람들은 하지 못할까라는 생각을 할 때도 있었습니다. 왜 이런 모습이 자꾸 나타나는 걸까? 저뿐만 아니라 많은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이런 모습이 왜 나타나는 걸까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결국 로마서에 나오는 유대인들의 모습과 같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나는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는데 왜 그들은 하지 못하는가? 나는 이렇게 여러 가지 일들, 하나님의 그 말씀 안에서 제약된 삶을 살고 있는데 왜 저들은 저렇게 자유롭게 사는가?
하지만 조금만 관점을 다르게 한번 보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먼저 깨달은 자들입니다. 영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깨달아서 영적인 자유, 참된 자유를 누리고 있는 자들이라는 겁니다. 세상적인 가치관으로 자꾸 우리가 이 땅에서 살다 보니까 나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이런 이런 제약에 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그 은혜 안에서 영적인 자유와 참된 평안을 누리고 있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서 세상의 부와 가치, 그 명예를 인식하다 보니까 우리 영혼의 자유, 우리 영혼의 참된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잊어갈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때일수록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참된 자유가 있음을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정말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 그 안에서 내가 자녀로서의 삶을 살고 있다는 것, 그리고 영원한 하늘나라의 그 상속자로서 이 땅에서 먼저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 이것을 분명히 기억하면서 그 은혜를 먼저 자들, 받은 자들로서의 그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부와 명예에 속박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세상 사람들이 사는 것에 부러워하는 삶이 아니라 내가 먼저 누리고 내가 먼저 느끼고 만끽하고 있는 그 하나님 안에서의 영적인 자유, 그 삶의 모습을 보여주고 또 그 삶의 모습이 어떠한 것인지, 세상에 매이지 않는 삶이 어떠한 모습인지를 이 땅 가운데 보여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분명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 높은 위치를 지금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만큼 우리는 그 책임과 의무가 있는 자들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소식을 나를 속박하는 것이 아니라 내 영혼의 자유의, 자유를 허락하셨음에 감사하십시오. 그리고 이 참된 자유를 아직도 깨닫지 못하는 이들에게 이 놀라운 구원의 소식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나에게 주어진 그 은혜를 더욱더 만끽하고 그것을 세상 사람들에게 전해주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 기억하시면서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육십일 장입니다. 새 찬송가 사백육십일 장, 통일찬송가 오백십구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십자가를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리. 성도 대답하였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너는 기억하고 있나? 구원받은 강도를 그가 회개하였을 때 낙원 허락받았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걱정 근심 어두운 그늘 너를 둘러 덮을 때 주께 내 영 맡기겠나? 최후 승리 믿으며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이런 일 다 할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용감한 자 바울처럼 선뜻 대답하리라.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귀한 하루를 허락하시고 이 하루의 시작을 말씀으로 기도로 열어갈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그 로마서의 말씀을 보면서 정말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때 누군가를 판단하고 정죄하진 않았는지 다시 한번 되돌아봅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믿은 자들로서 세상의 가치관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은혜 받은 자들로서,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깨달은 자들로서 그 놀라운 구원의 기쁨을 이 땅 가운데 전하며 살아갈 수 있는 내가 우리 믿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먼저 선택받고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복음을 깨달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그 사명과 또 의무가 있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오늘 하루 그 맡겨진 의무에, 그 맡겨진 사명에 충성을 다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믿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오늘 하루 가운데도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